취업 준비 더 이상 혼자 외롭게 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취업에 필요한 알짜배기 정보를 알려드리는 잡인포 시간 아나운서 정현정입니다. 면접 준비와 입사 후 회사 생활 꿀팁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재경 대표님과 오늘도 함께합니다. 기업은 솔직하고 자신감 있는 지원자를 선호한다고 들었는데요. 어디까지 솔직해야 되는지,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 수 있을까요?
네, 대부분의 지원자들은 잘 보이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 보니까 단점을 가리는데 집중을 하게 되죠. 그러나 단점을 드러내면서 그 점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상대방이 느끼게 해주는 것도 지원자를 매력 있다고 느끼게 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단점이 있죠. 우리 진행자님도 단점이 저도 물론 많습니다.
단점이 있죠. <laughs>
<laughs> 단점도 자신 있게 보여주면 장점이 될 수 있는 것처럼 자신의 단점에 대해서도 3개 정도 찾아보고요. 이를 극복하려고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노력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답변을 마련하는 게 좀 더 진정성 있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겸손한 모습이 좋다고 생각해서 자신의 장점을 충분히 어필하지 않는 지원자가 있고, 또 반대로 면접에서 이미 드러난 그 본인의 단점을 감추기 위해서 불필요한 내용까지도 과하게 언급하는 지원자가 있습니다. 확실한 장점이라면 말할 시간을 확보해서라도 어필해야 되는 것이 면접입니다. 다소 과하더라도 이 부분을 표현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점의 경우에는 조금 더 영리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인정할 것은 인정하고 그것을 보완하기 위한 현 시점의 노력들을 말하는 것이 오히려 면접관들에게 긍정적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면접이 어려운 게 사실 면접관들마다의 판단 기준이 다르고 정답이 없다는 게 제일 큰 어려움일 텐데요. 면접을 할 때 자신감을 갖고 본인의 스토리를 얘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본인이 성취했을 때 느꼈던 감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업이 원하는 공통된 인재상이 혹시 있을까요?
기업이 원하는 공통된 인재상은 오랜 옛날부터 책임감과 성실성이었습니다. <laughs> 지금도 여전히 기업은 책임감과 성실성을 가장 중요한 요소로 보고 있긴 한데요. 이와 더불어서 산업 분야의 전문화로 인해서 전문성이라든지 적극성, 그리고 조직원들과 잘 어울릴 수 있는 소통과 융합에 대해서도 기업의 인재상을 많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 조직 구성원들과 잘 융화될 수 있고 또 올바른 관계를 쌓아갈 수 있는 인재를 선호하는 것 같아요. 면접에서 이런 부분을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학부나 또는 속해 있는 커뮤니티에서 경험한 대인관계 사례들을 정리해 보는 것이 좋겠죠. 특히 갈등 상황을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능력은 조직 내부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관계 역량이기 때문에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기회가 왔을 때 적극적으로 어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그 인재상도 조금 달라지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문제 해결 능력이라든지 위기 대응 능력이 중요해졌습니다. 면접을 볼 때 어떤 문제가 있었고 본인이 어떤 방식으로 해결을 했으며 그 결과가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라고 자연스럽게 발화하면 좋은 인상을 받을 수 있겠죠. 가장 중요한 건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지원자의 역량인데요. 지원자도 기업이 원하는 인재상을 가지기 위해서 다양한 경험을 쌓는 게 좋겠죠.
기업마다 기업이 원하는 인재상은 좀 차이가 있겠지만 문제 해결 능력이라든지 유연한 사고방식 등이 공통적인 인재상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은 절대 책에서 배울 수 없기 때문에 대한상공회의소 인력개발원 같은 곳에서 4차 산업기술 등의 실무 경험을 미리 접하고 교육 훈련을 받은 것도 진솔하게 본인만의 스토리로 만들어 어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혼자 면접을 준비하다 보면 굉장히 막막할 것 같아요.
네.
혹시 이미지 메이킹하는 방법이라던가 아니면 뭔가 준비하는 꿀팁 있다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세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의 바른 모습을 보여주는 인사 잘하는 그 습관적 태도, 또 하나는 미소를 얼굴에 머금고 있는 표정, 호감 가는 인재를 좋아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또 하나는 면접 시 면접관과 자연스럽게 눈빛 교환을 할 수 있는 아이 컨택, 이런 부분을 연습을 하신다면은 밝은 표정과 함께 인사도 잘하고 면접관을 자신감 있게 봄으로 인해서 호감 가는 그런 인상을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면접을 준비하다 보면 하나하나 다 신경이 쓰이잖아요. 그중에서도 특히 면접 복장, 많은 분들이 고민 많으실 것 같은데 꼭 정장이어야 되나요?
아니요. 채용 공고에 별다른 말이 없다면 정장을 입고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만, 만약 자유복을 입고 와라 라고 하신다면은 세미 정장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채용 공고에 복장 규정이 나와 있지 않다면 일반적으로 단정한 복장을 말하는 것입니다. 셔츠에 면바지 정도면 어떤 면접이라도 적당한 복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같은 IT 회사는 평상복으로 출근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구애를 받지 않는데, 그래도 최대한 예의를 갖추고 면접에 임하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세미 정장이라든지 깔끔한 최소한 남방을 입고 면접에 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도한 무늬나 페인팅이 들어간 복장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면접 최종 질문을 받을 때 마지막 한마디 해보세요 라는 질문을 만약에 받았을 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면접의 마지막 한마디는 시간이 좀 남거나 조직에 좋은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하는 질문이 보편적입니다. 또한 지원자 입장을 고려하면은 면접 준비를 많이 한 걸 알기 때문에 아쉬움이 좀 남을 것 같아서 배려하는 차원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짧게 들려달라라는 질문이기도 한데요. 이미 면접 전반에 관한 평가는 끝난 시점입니다. 이때 던지는 질문이라 마지막 한마디가 평가 결과에 그렇게 큰 변동을 주지는 않습니다만 면접관에게 나를 알릴 수 있는 마지막 순간이기 때문에 지원자가 혹시 못한 이야기가 있다면 준비했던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이 기업에 입사하고 싶다는 의지치를 충분히 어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 자신이 면접을 생각만큼 못 본 것 같다고 생각하는 지원자들은 더욱더 이 시간이 중요하죠. 면접관에 표현했던 내용들을 정리하면서 스스로가 이 기업에 어울리는 사람이라는 것을 어필하고 지금까지 면접에 함께한 면접관들에게 감사의 인사로 마무리하는 것이 긍정적일 것 같네요.
또한 면접의 기회를 주심에 감사한다는 인사와 본인이 면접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본인의 열정을 언급하는 것도 좋습니다. 면접을 보다 보면 우는 지원자들이 간혹 있는데요. 이렇게 우는 모습은 조직 생활을 할 때 감정 컨트롤이 안 되는 사람으로 보일 수 있어서 마이너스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울지 않는 것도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즘 취업 시장 정말 어렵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도 어렵게 취업의 문을 통과해서 입사를 하게 된 사회 초년생들에게 알면 좋을 것들 세 가지 정도만 알려주신다면요?
네, 첫째는 15분 일찍 출근해라.
15분이나 일찍 출근하는 거예요?
아, 너무 일찍인가요? <laughs> 네, 둘째는 내 책상에는 깨끗하게 정리해라. 셋째는 인사를 잘해라입니다. 조직은 친화적이고 사교적인 성격의 신입사원을 좋아합니다. 뽑고 싶은 신입사원 1위의 유형이기도 한데요. 미리 팀원들과 잘 조화롭게 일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루 일과를 정리하면서 티타임을 가지면서 일찍 출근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는 게 좋고요. 또한 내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직장에서 퇴근을 하더라도 그리고 출장을 가더라도 정리된 말끔한 내 책상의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라고요. 또 하나는 인사라는 것은 내가 누군가를 존경한다, 환영한다, 좋아한다 이런 신호라고 합니다. 이 때문에 같이 일하는 동료들에게 미소 가득 인사를 머금고 반겨주신다면은 금방 지금 입사한 우리 신입사원들은 그 조직에서 핵인싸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신입이 처음에 입사하면 많이 긴장하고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를 경우가 많을 텐데, 그럴 때 무엇이든 보이면 닥치는 대로 하려고 하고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면 선임들한테 신뢰도 쌓고 같이 일하는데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무엇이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죠. 회사에서 실수하는 것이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지만 업무를 배우기 위한 가장 빠른 길이라고 틈틈이 스스로에게 상기시켜 주세요. 자책하면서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것은 정말 좋지 않습니다. 이 순간을 견뎌내고 조금만 나아가면 누구보다 전문적인 직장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많은 얘기 나눠봤는데요. 대표님 어떠셨나요?
네, 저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아쉽다면 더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시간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많은 아쉬움을 느낍니다.
맞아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 취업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는 저도 뭐 공감이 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지금 저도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정말 많은 취업준비생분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쳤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인사 담당자분들과 함께 해야 될 게 있죠? 인재개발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